야! 오늘 더우니까 빨리빨리 집에 가! 축구나 스포츠 이딴 거 할 생각 말고, 네! 어, 더워 죽겠네. 더워 죽겠다. 으아! 음. 어, 더워 죽겠네. 아, 진짜. 아, 이 새끼! 와, 존나 시원하겠다. 그니까 뭐라는 거야? 어? 야, 내 신발을 왜? 신발이라도 빠- 신발이라도 이거 해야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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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야, 빨리 부셔, 부셔. 어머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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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서 뭐해? 어, 어, 살려주세요. 목숨만은, 목숨만은 살려주세요. 어, 제발, 어, 돈 드릴게요. 돈 드릴게요. 아, 내가 빨리. 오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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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, 잘못했어요. 안 그럴게요. 도망가요. 빨리 가. 그 알리스케, 아, 아이스케, 깨! 시원한 아이스케이크 내놔요. 음, 주기 싫은데. 야, 빨리 내놓으라고! 어, 몇, 아버지, 몇 개, 몇 개 줄까? 그냥 다 내라! 다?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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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네, 자, 여, 여기 있습니다. 우와! 존나 시원하겠다. 아! 네, 오늘 장사는 끝났긴 하지만. 야, 이 새끼 또 꽁쳐놓은 거 있는 것 같은데. 그래! 야, 새끼야. 내놔. 네, 여기 있습니다. 우와! 저 자식들 봐라. 으이? 응, 저러다 배탄할 것 같은데. 아, 이 새끼! 얼른 꺼져! 어, 으, 추워. 으, 추워. 으, 에이, 맛있는 거 어떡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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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아, 살려주세요.